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인데요. 정체성이 이끈 출애굽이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삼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는 출애굽의 상황을 그리고 있습니다. 국고성을 짓던 라암셋을 떠나는 것으로 대장정이 시작되는데요. 장정만 육십만 명이었고 이방인들과 가축들을 동반한 엄청난 규모의 이동이었습니다. 사백삼십 년 만의 해방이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부터 마지막 오십일 절까지는 이방인들의 유월절 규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방인들 중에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유월절 규례에 참여할 수 있었고 거류인들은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타국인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는 할례를 받아야 했죠. 이상이 오늘 본문의 요약인데요. 성경을 읽다가 보면 창세기에는 애굽의 종살이를 사백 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오늘 본문에는 사백삼십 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신약의 사도행전에서는 사백오십 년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어림수로 표현을 해서 그렇다고 여겨집니다. 몇 가지 묵상의 포인트를 짚어보면 먼저 장정만 육십만 명이라는 부분인데요. 요셉이 총리가 된 이후에 야곱은 가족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들어왔는데 그 인원이 칠십 명이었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지나서 장정만 육십만 명이 되었습니다. 그동안에 수많은 위기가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약속을 까맣게 잊고 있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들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완전하게 지키셨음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는 호칭인데요. 사십 절에 보면 여호와의 군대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누군가의 지배를 받고 수동적으로 움직였던 애굽의 종으로서 살아왔다면 출애굽을 하는 백성들은 여호와를 앞세운 군대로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주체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기시는 것이죠. 확실한 정체성의 변화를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삼십팔 절에서 말씀하는 수많은 잡족들도 믿음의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애굽으로 들어왔던 야곱의 가족들은 혈연이라는 공통점을 가진 가족들이었지만 출애굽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은 믿음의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처음부터 열린 공동체로 출발을 했고 이것은 이후에 이방인 전도의 연장선에서 해석되기도 합니다. 남녀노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한 가족이 되는 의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 가운데 만나는 하나님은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역사의 저변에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죠. 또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군대로 세우시는 분입니다. 정복을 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복하는 자로서 부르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나 자녀로 품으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사랑은 국경도 없고 제한이 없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기한 것과 얻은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들은 갖춰진 것을 포기했습니다. 비록 종으로 있긴 했지만 집도 있고 또 입에 풀칠하는 것에 만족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붙든 것은 정체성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처럼 익숙한 곳을 떠나서 어디인지도 모르는 갖춰지지 않은 상황을 믿음 하나 가지고 가는 모습인 것이죠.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나는 하나님의 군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곳이 어떤 곳이든 익숙한 곳을 떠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의 지난날을 돌아볼 때도 그랬습니다. 또한 이후로도 나를 움직이는 것은 얼마나 갖춰져 있는가, 얼마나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가의 가치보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라는 물음이 나를 이끌어 가기를 원합니다. 출애굽의 이유가 다른 어떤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 것에서 찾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영적인 출애굽의 은혜를 누리는 모든 묵상하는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길 가네 세상의 길과 다른 그 길을 외롭고 험해도 주님의 말씀 따라가리라. 믿음의 길 가네 세상의 길과 다른 그 길을 수치와 멸시도 의로운 그 길 막을 수 없네. 하늘의 무별들을 보라 놀라우신 주님의 언약 눈들어 한 사람 보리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삶 속에 새긴 주의 말씀 흔들리지 않는 마음 주시고 나를 부르신 나의 주 하나님 먼저 손 내밀어 나를 이끄시네. 내 영혼 기뻐해. 주와 함께하는 여정 속에서 내 영혼 찬양해. 주의 크신 사랑 노래하리라. 믿음의 길 가네 세상의 길과 다른 그 길을 수치와 멸시도 의로운 그 길 막을 수 없네. 하늘의 무별들을 보라. 놀라우신 주님의 언약. 눈들어 한 사람 보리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삶 속에 새긴 주의 말씀 흔들리지 않는 마음 주시고 나를 부르신 나의 주 하나님 먼저 손 내밀어 날 이끄시네. 내 영혼 기뻐해. 주와 함께하는 여정 속에서 내 영혼 찬양해. 주의 크신 사랑 노래하리라. 나의 삶 속에 새긴 주의 말씀 흔들리지 않는 마음 주시고 나를 부르신 나의 주 하나님 먼저 손 내밀어 날 이끄시네. 내 영혼 기뻐해. 주와 함께하는 여정 속에서 내 영혼 찬양해. 주의 크신 사랑 노래하리라.